아, 칼질 잘한다. 양파 엄청 잘 잘라. 양파 하나, 파 4뿌리. 아, 파 써는 것까지 보여줘야 되나? 파는 이렇게 배를 가릅니다. 그리고 송송 썰어요. 이렇게 송송송. 자, 파 4뿌리. 자, 청양고추는 반 잘라서, 아, 이게 또 반 자르는 게 힘드네. 씨를 빼지 않고 청양고추. 청양고추는 매워요. 마늘 다진 겁니다. 칼로 그냥 다져요. 중요한 건 얘를 이제 이렇게 야채들을 먼저 섞어서, 야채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얘는 대한민국 1호 반찬 디렉터가 설명하고 있는 호래기 쌈 젓갈 무침입니다. 쌈 젓갈이에요. 호래기 쌈 젓갈. 이거를 이름을 바꾸세요. 거기 매장 이름으로. 매장 이름으로 바꾸면 호래기를 빼고 매장 이름 넣고 쌈젓갈 이렇게 해서 만들면 진짜 맛있거든요. 자, 호래기 쌈젓을 1kg를 넣습니다. 1kg에 야채도 1kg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호래기 1kg, 아까 달아놓은 1kg, 야채 1kg, 호래기 쌈젓 1kg, 오반디 호래기 쌈젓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묻혀주는 거예요. 1kg, 2kg, 1kg, 1kg를 묻혀서 이렇게 해서 숙성해서 쓰면 이제 호래기 쌈 젓갈인데 이 이름을 매장명을 붙여서 쌈젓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렇게 먹어도 되고, 지금 묻혀서 바로 먹어도 되고, 이거를 하루 지나서 먹으면 이게 물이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 딱 쓸 양만 딱 해가지고 묻혀서 드시면 됩니다. 미묘한 차이가 디테일을 만듭니다. 그래서 돼지고기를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호래기 쌈젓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